자, 구독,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여자 비제이 이상형 월드컵 이거, 이거 방송에 올리는 건 제가 처음인 것 같아요. 자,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형 월드컵으로다가 자, 다나냥님하고 비제이 아영. 일단 제가 참고로 여자 비제이 분들을 잘 몰라가지고 어, 아이돌도 <laughs> 그런데 사진상으로 일단 보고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영양이 조금 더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자, 응지하고 토마토. 예. 누굴 골라야 되죠? <laughs> 어, 토마토 양으로 고를게요. 자, 추정양하고, 어, 킨다미. 예. 어, 킨다미로 갑시다. 일단. <laughs> 아니, 근데 얼굴만 본 거예요. 참고로. 얼굴만 본 겁니다. 예. 근데 사진이 공정하게 다 이제 조금 평범한 의상으로 좀 <laughs> 있었으면 좋겠네요. 왜냐하면, 이게, 어, 골랐는데 공교롭게 이렇게 뽑으면 제가, 어, 몸매를 보고 뽑은 것처럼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. 자, 아윤 양이, 어, 더 이쁘게, 어, 사진이 나온 것 같아요. 자, 박현서 씨 같은, 박현서 씨 제 이름은 알거든요. 굉장히 베테랑으로 알고 있는데, 어, 굉장히 미인이시네요. 자, 이유란님하고, 어, 박현서 씨, 이유란님. 근데, 어, 이유란님으로, 왜냐면 또 이제, 어, 또 이제 몸매 보고 뽑은 거 아니냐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공정하게, 어, 이유란님으로. 자, 미래님하고 강덕구. 어, 덕구님 나 알아. 덕구님은 그 뭐더라? 전익님처럼 굉장히 좀 귀엽다고, 어, 소문나가지고 제가 너무 귀여운 거 좋아하거든요. 이제 유튜브로 볼 때, 어, 굉장히 귀여우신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. 강덕구님을. 내 댓글도 한번 적었을걸요. 강덕구 그 유튜브 가가지고 덕구님 유튜브. 자, 아요하고 맹이. 맹이님도 내가 봤던 것 같은데 그 어떤 분 방송 나왔던 걸 제가 봤던 것 같아요. 자, 서유님하고 하율님. 예. 아, 근데 이게 서유님 얼굴이 이쁘게 나왔어. 이거 <laughs> 얼굴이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 이게 의상을 <laughs> 조금, 어, 캐릭터마다 이게 아니면 내가 자체적으로 좀 자를까? 어, 어, 일단 나중에 제가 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란란하고 모아님. 모아님이 조금 더 이쁜 것 같은데 이제 사진으로 판단을 하는 거, 이게 실제, 실제 모습이나 아니면은 영상으로 봤을 때 틀리더라도 이제 지금 현재 보이는 거예요. 제가 일단은 여자 아이돌도 그렇고 여캠 얼굴을 잘 몰라요, 제가. 예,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. 짱다님하고 김하콩. 짱다님도 누구 방송에서 봤던 것 같은데 일단 김하콩으로.
자, 유은님. 오, 유은님은 알지, 내가. 이분은 워낙 유명해가지고, 그 뭐야. 그 유튜브 메인에도 몇 번 떴었어요. 제가 떠가지고 봤었어요. 이게 알고리즘 때문에 뜬 건지 모르겠는데. 자, 유은님으로. 자, 여린님하고 미쭈. 어, 비슷한데? 같은 분이 아니죠? 미쭈님으로. 자, 마이민하고 양팡. 양팡 맞나요? 저희가 아는 그 양팡 맞나요? 글쎄요. 같은 분이겠죠. 근데 저는 마이민님이, 예, 약간 아이돌 누구 닮았어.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아이돌 누구 닮았어요? 자, 수인이님하고 오세블리. 수인이, 수이잉이, 수이이. 아, 발음이 잘 안 되네. 수인이. 자, 화정하고 토끼예나. 아, 화정님이 난 것 같아요. 사라님하고 나무늘봉순? <laughs> 나무늘봉순이랬는데 순간, 어, 그 봉준님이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 아프리카 비제이 중에 그분, 그분이 갑자기 생각났어요. 자, 사라님을, 어, 이제 십육 강이네요. 예. 어, 둘 다 너무 이쁘신데, 전 마이미님이, 어, 누구 닮았어, 진짜. 유님으로다가. 자, 아, 수인이. 아, 수인이. 이렇게 읽으면 되는군요. 굳이 제가 하나씩 또박또박 읽으려고 하다가, 김학콩님하고, 김학콩님이, 어, 좋은 것 같아요. 자, 미쭈님하고 모아님. 자, 미쭈님이, 예, 미쭈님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. 굳이 누가 좋다 얘기할 필요가 없고, 그냥 선택을 하겠다고 얘기하면 되겠군요. 어, 둘 다 너무 귀여운 분이 딱 걸려요. 어떻게 귀여운 사람이 딱 이렇게 사진상으로. 전 덕구님을, 예, 강덕구님이 그 유튜브에서 너무 귀여워. 토마토하고 서윤. 아, 근데 서윤님의 얼굴도 되게 이뻐. 사진상으로도 이쁘게 나왔는데. 자, 맹이님하고 아, 아영? 예, 아영양. 맹이님. 저 킨, 킨다미하고 사라님. 아, 근데 공교롭게 제가, 아, 이게, 킨다미님으로, 예, 선택을 하겠습니다. 근데, 아니, 근데 얼굴이 제가 보기에 사진상으로 더 이쁘게 나온 것 같아. 제 느낌상으로. 자, 여기서는 제가, 예, 김학콩으로, 이제 사진상으로 봐도, 예, 김학콩님이 더 이쁘게 나온 것 같아. 제 개인적으로. 자, 미쭈님하고 강덕구. 근데 이상형이니까 굳이 얼굴만 보고 뽑을 필요는 없었네. <laughs> 어, 아니, 이게 이상형이 얼굴, 얼굴 이상형이, 얼굴이라고 안 적혀 있잖아요. 그냥 이상형이라고 적혀 있으니까. 근데 아무튼 전 외모를 보고 뽑는다고 했으니까, 예, 일단 사진상으로 더 이쁘게 나오신 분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
강덕구님도 이뻐. 예, 강덕구님도 이쁜데 강덕구님으로 <laughs> 어, 어, 외모 보고 뽑은 거예요. 예, 뭐 매력이나 요런 거 귀여운 거 일도 보지 않고, 예, 외모 <laughs> 보고 뽑은 겁니다. 사진, 아, 사진 이쁘게 나왔어, 그러고. 예. 자, 맹이님하고 마이민. 어, 근데, 아, 마이민님은 진짜 아이돌 같이, 아이돌 출신인가? 아이돌 같이 나왔어, 사진이. 자, 마이민님으로 팔 강입니다. 서윤님하고 유님. 어, 유님이 좀 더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강덕구, 김학콩은 김학콩, <laughs> 김학콩으로, 예. 자, 마이민님하고, 예, 유님. 유님, 유님, 그 사진이 더 이쁘게 나왔어. 이분이 그 누구지, 뭐 만화 캐릭터 좀 닮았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사진상으로 더 이쁘게 나왔어. 김학콩님하고 유님 결승전이죠. 야, 근데 둘 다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, 예, 야, 이거는 진짜 고르기가 너무 힘드네요. 야, 그냥 이상형 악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가지고 내 이상형은 이러고 뽑았어야 되는데, 제가 더 이쁘게 나온 사람들 위주로 뽑다 보니까 이렇게 퀄리티가 높은, 네, 좀 뽑기가 힘들 정도의 결승전이 만들어졌네요. 자, 유님하고 김학콩으로, 예, 아, 지-, 저는 순수하게, 아, 정말 내가 봤을 때 사진상으로 누가 더 이쁘게 나온 것 같다로다가 저는 뽑은 겁니다. 예. 자, 코코 뽑, 코코가, 어, 내가 할 때 코코씨 안 나왔던 것 같은데, 코코를 뽑으신 분이 있고요. 유요, 어, 그리고 할라, 코코, 저 코코, 예, 코코님이 많이 뽑히신 것 같습니다. 저, 저도 뭔가 남겨볼까요? 예. 하콩님, 고! 요걸로 또, 예, 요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. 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